사랑해요. 자주자주 오래해요. 라고. 근데 오래 하기에는 이게, 이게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나도 이게 또 내가 또 이 셀럽이라고 나는 스스로를 이제 자기 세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컨텐츠 없이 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오늘도 이번에도 만 명 찍으면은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급 방송, 사람이 보면 볼수록 방송이 꺼지는 방송. 와, 최고죠? 저는 인스타 라이브 알람이 왜 안 뜰까요? 싸우셨나봐요. 오빠 먹방 한번 가죠 라고. 아, 먹방을 갔어야 되는데 내가 먹방을 <laughs> 먹방을 갔어야 되는데 그랬네. 잠깐만요. 먹방 <laughs> 먹방 짱 웃기겠다 갑자기. 막 여기서 아 참치 참치 뱃살 일 인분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 이런 거. 하지만 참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네, 요걸 먹어볼 거예요. <laughs> 오늘은 요걸 먹어볼 건데요. 요거트고요. 네, 일본 제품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빨대도 달려있어서 어린 친구들도 폭 꼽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먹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하시던데. 이거 요거트예요. 무슨 맛이냐면 음, 그냥 요거트예요. 플레인 요거트 맛이고 어, 냄새, 음, 음, 요거트 냄새예요. 어, 음, 요거트 냄새 좋고 좋았고 하트 쏠 테니까 리액션 해줘. <laughs> 아, 하트 백 개 감사합니다. 많이 눌러주시고 <laughs> 계시는군요. 중계방, 중계방 댓 안 읽어주시네요. 쫑비제이님이라고 하셨는데요. 중계방이 있나요? 맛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네, 그냥 요거트 맛이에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바로 그 맛. 와, 정말 걸쭉하고요. 아, 하얗고요. 그리고 달콤 상콤하고요. 어, 그래요. 다 먹었고요. 네. 요거트 한 병 먹방 끝냈고요. 소통왕 김종현 안녕하세요. 제가, 제가 바로 그 소통왕입니다. 제가 그 유명한 소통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키키키키 많이 즐거우신가 봐요. 말투봐 키키키키 웃기죠? 말투 웃기다는 거죠? 입소리 히히히히 키키키키 히히히. 오빠 아이유 노래 불러주세요. 아이유한테 가서 얘기해주세요. 오빠 너 무거워요, 무겨워요, 무겨워요 뭐죠? 무슨 말이죠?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지금 호텔에 있기 때문에 고성방가는 자제해야 합니다. 어떤 님께서 하트를 정말 많이 보내주시면 중간에 엄지척 하나, 엄지, 엄지척, 홍진영 소환이고요. 숨 찼어? 라고 보내주신 숨 안 찹니다. 저는 또 가수기 때문에 엄청난 폐활량을 갖고 있죠. 아, 이게 생각보다 만병이 금방 안 차네. 사랑합니다. 예, 진지한 고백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말 터졌네요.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원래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건 누구나 다 잘하는 거죠. 당신의 인생을 윤택하게 하고 샤이니의 음악이 당신의 귀를 녹아들게 하고 샤이니가 당신에게 즐거움을 주고 행복을 주고 그럼 삶이 윤택해지고 밥도 맛있어지고 물만 마셔도 막 살이 빠지고 오빠 오빠 행복하세요. 즐겁네요. 오사카 왔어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음. 샤이니는 만병통치약입니다. 오빠 눈에 은하수를 담았나요? 엄청난 시인이네요. 대단합니다. 레드벨벳이네요. 아이디가. 레드벨벳 팬이신가봐요. 키키키 너무 웃겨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샤이니 만세, 김종현이 만세. 김종현이 누구죠? 김종현인데요. 오늘 종현이 폭주한다. 폭주, 폭주. 예, 드립이 생각이 안 나고요. 또 알람이 안 떴잖아 라고 하셨는데 알람이 안 뜰 수도 있죠. 인생 뭐 있나요? 머리 뽑지 마요. 싫은데 뽑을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내 맘대로 할 건데? 오빠 머리 만지는 거 귀여워. 사실 그냥 만지는 거예요. 예, 민망하니까. 영상만 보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냥 한 손은 휴대폰 들고 있고 한 손은 할 거 없으니까 예, 그냥 만지는 거예요. 그냥. 오빠 샤이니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와 소통을 하기 위해 그런 엄청난 수고를. 와, 아, 구구구구 되면은 나부터 나가야지 순서대, 순서대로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엄청난 설계는 여러분, 예, 안 되죠. 여러분들의 그 엄청난, 어, 단합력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현이 술 먹었니? 키키키키 한 잔도 안 했죠? 알코올 일도 안 들어갔죠? 돌아가면서 일 분 동안 나갔다 들어오자 라고 하셨는데 안 먹히죠. 예, 지금 머리 모양 하트야. 하트 뿅! 아, 하트였고요. 하트 하나 저도 날려드렸습니다. 랄라. 오늘 좀 뭔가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기범이 생일이 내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뭔가 밝은 날이어서 인스타 라이브도 키고 생일 파티도 중계해드리고 그랬네요. 종현님의 노래가 듣고 싶다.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내, 그, 내 댓글 읽어주면 소원이 없겠다. 소원 성취 축하드리고요.
소원 성취하셨어요. 하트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웃게르 와라와라와라우. 웃기신가봐요. 재밌나봐. 기분 좋아서 다행이다. 고마워. 저도 고마워요. 그리고 내가 이런 거라도 안 하면 진짜 뭘 하겠어. 진짜 심심하더라고요. 최근에 바, 나름 바쁘게 지내다고 지냈는데 되게 심심하고 공허하고 그랬어요. 종현님의 노래 이거 내주세요 라고. 아, 종현님의 노래, 종현님의 노래 이거 이거 그냥 지금 막 하는 건데 표절일 수도 있어서 안 됩니다. 모릅니다. 이건 또 모르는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 그 노래를 발매할 때는 고심과 고뇌와 걱정을 한가득 한 다음에 해야 돼요. 예, 예. 그렇죠. 오빠 못 본 지 삼 개월 됐어. 죽기 직전이야. 죽으면 안 되죠. 거짓말 치지 마. 안 죽을 거야. 요즘 가을이긴 한가 봐에 빠졌어요. 진짜 요즘 날씨랑 찰떡. 예, 영배형이랑 같이 부른 노래죠. 그 노래 저도 좋아해요. 오늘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의 국경일. 와우, 국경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이 있길, 나라 번창하시길. 하슈샤 파샤. 어, 대단하네요. 엄청난 한글 소화력이에요. 저 주말 지나면 시험인데 이거 보고 있어요. 키키키키. 웃음이 나오니 지금? 와, 맞다. 콘서트 사진집 잘 봤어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맞아요. 저 콘서트 사진집이 나왔어요. 포토북이 나와서 거기에 인터뷰도 있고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담겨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인터넷에서 종현 화보집을 검색해보세요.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엄마가, 엄마가 예쁘거든요. 다른 머리 벚꽃머리랑 은발 금발도 예쁜데 흑발이 제일 좋아요. 흑발 계속해줘요 오빠라고. 네, 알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할 거예요. 근데 항상 평생 흑발만은 할 수만은 없으니까 한 앞으로 그래도 일주일간은 네 마음을 들어주겠다. 하루의 끝 리알 띵곡. 와, <laughs> 말투 봐, 대박. 하루의 끝 리을 이응 띵곡이래. 와, 명곡이라는 거죠. <laughs> 머박이네. <laughs> 머박, 머박. 와, 말투 머박이. 포토엽서 들어있다고 왜 말 안 했어? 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또 따로 포토엽서 있다고 카톡을 보내드렸어야 했는데 그걸 또 제가 포토엽서 있다고, 예, 갠톡을 못 드렸네요. 왜냐하면 저도 몰랐기 때문이죠. 전혀 몰랐죠. 기범이 또 노래해주세요. 기범이 또, 기범이 또, 기범이 또, 기범이 또 선물 사달라고 날 조르네. 기범이가 이번 연도엔 대체 무슨 선물을 달라고 할지 내년 올까 두려워.
내년엔 대체 어떤 선물을 사달라고 조를지. 쿨하게 사주는 척했지만 내 손은 부들부들 떨렸네. 와, 진짜 작곡 천재야. 기범이와의 생일 선물이 담겨있는 에피소드가 담겨있는 노래였습니다. 한국어를 아시는 분들은 지금 빵 터졌죠? 웃고 있죠? 방글방글 하죠? 아니, 까만색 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태민이도 노래 하세요. 태민이? 콘서트장인 태민이 콘서트 축하해. 이제 또 시월이 되면 콘서트를 또 하지. 우리 태민이 콘서트 많이 보러 오세요. 아무것도 노래해주세요. 영앤리치 응원, 영앤리치. 종현이, 종현아 널 기범이한테 줘라고 어, 소름 끼치는 말을 해주셨네요. 어, 무섭고요. 내년엔 제 숱은 저는 저의 것입니다. 저만의 것이에요. 누구에게 줄 수 없어. 만명 안 찰 게 뻔하다. 라고 제 방송 망하라고 어, 에이치아이제이 삼일오삼님이 저주를, 저주를 퍼부으셨습니다. 음, 종현아 너는 몇 개월이었니? 좀 기범이는 육 개월이래. 저는 일시불로 긁었습니다. 그냥 바로 입금 빡 했어요. 그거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종현님 작사가님 작곡 천재 인정합니다. 엉엉 종현님 충성 충성 감사 감사. 누워서 찍는데 사진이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사진 아니고 동영상이고요. 다음 주 면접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면접 잘하십시오. 이렇게 저처럼 막말을 막 아무 말이나 잘할 수 있으면 면접관님이 말하는 거에 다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자네는 어, 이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나? 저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고 그냥 뼈 빠지게 일하겠습니다. 응, 탈락. 즉흥곡 대박이라고 감사합니다. 태민이 콘서트 축하. 이제 또 시월이 되면 태민이 또 콘서트 하지. 노래 가사를 바로 받아 적어주셨네요. 대단합니다. 민호도 해줘요. 민호도? 민호도? 어머, 내 댓글 읽어줬어. 고마워. 내년 생일엔 종현도 가자 라고. 저는 근데 그 메이커를 그렇게 관심이 없어서. 아 진짜 김종현 음, 음 좋아 라고 해줬는데 헉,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 말 어떻게 그렇게 말, 와 대박이네. 어떻게 어, 참치 꼼치 넙치 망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각이야. 이거 뭐야?
오, 참치, 꽁치, 넙치, 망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각이야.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대박이다. 와, 짱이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각이야. 여러분 모이세요. 뭉치면 삽니다. 흩어지면 죽는 각. 아, 너무 웃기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각이야. 진짜 웃기다. 웃겼어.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요. 건강하게. 종현아, 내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해. Love is 제이에이치야. 푸른밤 종현입니다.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또 사람이 어디 안 갈 수, 안 가죠? 그게 또 그 뉘앙스가 간가 봐요. 냐냐냐냐냐. 어? 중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만 명이 넘으면 나가려고 했는데 제가 상, 성격이 안 좋아서 만 명까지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하, 죄송하지만 만 명이 안 돼도 제가 가고 싶을 때 가겠습니다. 알겠죠? 오빠, 저도 월요일에 생일이었어요. 축하해줘요. 축하 축하 축. 생일 축하해요. 월요일에 생일이었다니. 뭐 근데 생일 뭐 일 년에 한 번 무조건 있는 거 그거 뭐 여러분 생일을 그렇게, 예? 생일 그렇게 말입니까? 어? 생일만 그렇게 특별한 취급해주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내 인생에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다 하루밖에 없는 삼백육십오 일인데 모든 날이 행복하고 특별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해주면 어? 매일이 생일처럼 행복하고 즐겁지 않겠습니까? 네? 어, 어떤 분께서 안 돼라고 하셨는데요. 오이 아니고 오엠입니다. 예, 한글 배우세요. 성격이 왜 그런 곳에서 더럽냐고 말이 심하시네요. 저한테 더럽다니요. 전 깨끗한 편입니다. 상당히 잘 씻는 편. 오늘 밤 종현이 때문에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지금 푸른밤 화요일 코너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네네, 화요일날 정신 정말 없긴 했죠.